안녕하세요. 저는 송재영이고요. 오늘은 2025년 5월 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매일 아침 긍정확언 66일차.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파기 전에 오늘의 제목은 실패하는 이유입니다. 긍정확언 6일차 때 실패하는 이유라고 적어놓은 게 있는데 다시 그 이유를 말씀드리려 합니다. 실패하는 이유는 실패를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이다. 보도섀퍼 이기는 습관 책 내용입니다. 어제 이제 그동안 공부했던 한자를 이제 가족들과 같이 시험을 받는 모의고사를 봤는데 진짜 결과는 처참했습니다. 결과는 30개도 못 맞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 되게 우울해했는데 오늘 자고 일어나서 긍정확언을 찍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어떤 걸 찍지 하면서 다시 메모해 놓은 책을 폈는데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. 실패하는 이유는 실패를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이다. 저는 모의고사를 사실 처음 봤죠. 한자 모의고사를. 그런데 30개밖에 못 맞았네가 아니고 30개나 맞았네? 가 떠오르게 된 겁니다. 왜냐하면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저는 한자의 한자도 몰랐습니다. <laughs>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한자의 한자도 몰랐는데 지금은 왜 틀렸는지, 뭐가 부족한지 점점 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게 있으신가요? 있으시고 낙담하고 슬퍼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많이 실패를 안 해봐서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도 실패하면서 더욱더 성장하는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. 저도 꼭 성장해서 다가오는 시험을 지금보다 나은 성적으로 치르겠습니다. 물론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. 제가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실패하지 않는 것이니까요. 오늘도 긍정적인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. 첫 번째 긍정확언, 저녁 7시 이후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. 두 번째, 금융 공부를 꾸준히 해서 더욱더 디테일한 사람이 된다. 세 번째, 두 번째, 금융 공부를 꾸준히 해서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는다. 세 번째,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. 네 번째, 메모의 힘을 꾸준히 길러서 더욱더 디테일한 사람이 된다. 다섯 번째, 테슬라를 선물할 수 있는 제가 되겠습니다. 메모를 꾸준히 하다 보니 이렇게 제가 힘들 때 도움이 되는 걸 느낍니다. 여러분들도 꼭 메모하는 습관 들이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